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옥채널입니다. 요즘에는 휴가철인데 여러분들도 그 휴가철 잘들 보내고 계시는지요? 저도 한 며칠 동안 휴가를 지냈어요. 어디 요즘에는 뭐 휴가철이라고 해도 어디 나가지를 못하니까 그냥 집에서 쉬면서 그 살림들 정리도 하고 그러면서 꽃도 돌보면서 그렇게 지냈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우리 우각꽃이 활짝 폈습니다. 우각꽃이 너무 예쁘게 피었는데요. 그 우각 그 삽목하는 방법과 그 물 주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이제 꽃 피는 것부터 보겠습니다. 예, 꽃이 지금 몇 개가 조그만 시간 게 저 뒤에 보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랬는데 유일하게 이 꽃이 하나가 먼저 피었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지금 한 개라도 너무너무 예뻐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지금 나왔는데요. 꽃이 너무너무 아름답죠. 지금 약간 밤색 계열 같은 기분, 그리고 또 뭐 보랏빛이 약간 살짝 도는데요. 너무 줄이 짤짤 쳐지면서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활짝 웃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옆에 보면은 그 솜털이 송송송송 나왔어요. 지금 예, 꽃잎 사이로 끝에서 지금 요 보면은 안에도 예, 그 솜털이 지금 가득합니다. 예, 옆에서 보면은 이거 보세요. 막 너무너무 지금 예, 솜털이 지금 나와 있는 게 예쁘게 보이는데요. 여기 한번 뒤를 봐볼게요. 뒤에를 보면은 예, 뒤에는 너무 깨끗합니다. 매끌매끌하면서 깨끗한데 옆에 보면은 옆줄기로 솜털이 이렇게 송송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쁩니다. 지금 예쁘게 꽃이 피었는데요. 꽃이 피는 그 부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는 작년에도 그렇고 이런 그 자구에서 새로 나온 자구에서 꽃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도 지금 꽃이 커서 지금 걸쳐놨어요. 너무 지금 그 무게가 있어서 축 처지더라고요. 그런데 얘도 지금 새 자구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새 자구에서 지금 달렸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달렸어요. 새 자구에서 이렇게 꽃이 달렸기 때문에 자구를 때려주면 안 되겠더라고요, 꽃 필 때는. 그래서 이제 꽃 다 지고 나서 뭐 삽목을 해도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삽목할 때는 그 꽃 피기 전에는 절대 이렇게 그 어린 그 자구를 떼내지 마세요. 예, 지금 이제 밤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지금 바깥에서 천둥 소리가 납니다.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바깥에는. 와, 지금 막 무섭게 천둥 소리가 들리네요. 자, 그러면은 있잖아요. 이거 우리 그 우리 이제 우각은 보통 보면은 햇빛이 강한 햇빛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햇빛 강한 데다 내놓으면 빨갛게 변한답니다. 그런데 우리 여기 베란다는 너무너무 더워서 다른 선인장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햇빛을 많이 차단을 시켜줬어요. 그랬더니 지금 저기 빨간 기운은 없고 지금 파랗습니다. 지금. 아, 이거 보세요. 이제 자구는 엄청 많고 이게 숲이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파랗습니다. 예. 파란 데서 이렇게 예쁜 꽃이 활짝 펴졌어요. 그래도 올게도 그래도 이제 새 자구들이 그 꽃대들이 조그마씩 지금 뒤에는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도 이게 얘가 지금 먼저 피어줘서 이렇게 영상도 찍을 수 있게 해줘서 너무너무 감사하네요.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자구를 떼서 지금 저쪽에 있는 거 이제 꽃 안 핀 쪽을 떼서 제가 여기다가 삽목을 해놨어요. 그런데 삽목하는 거는 제가 이게 이제 한 15일에서 한 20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짐작 잡아서 한 20일 정도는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뿌리가 났는지 안 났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쪽에 이제 꽃이 없는 데 쪽을 갖다가 제가 한번 그 자구를 한번 떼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요거를 하나 떼야 되겠구나. 이렇게 꼭 눌리면은 뚝 떨어집니다. 이렇게 눌리면 똑 떨어져요. 그래서 이제 항상 삽목할 때는 여기 있잖아요. 여기 떼내는 자구가 그게 좀 말라야 됩니다. 상처 나온 그 부분이기 때문에 요대로 갖다가 그 삽목을 하게 되면 흙에다 묻게 되면은 얘들이 다 무름병으로 다 죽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그 떼내는 그 부위를 좀 말라줘야 돼요. 그리고 건조가 돼서 말라야 되고, 얘가 쪼글쪼글해질 때까지 좀 이거 말라줘야 됩니다. 너무 싱싱할 때 심는 것보다는 약간 힘이 없을 때 심어줘야 됩니다. 그때쯤 되면은 얘가 이제 그 마르기 때문에, 떼내는 자구가 마르기 때문에 그때 이제 마른 흙에다 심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흙이 지금 제가 이제 여러 가지 해봤죠. 약간 물기 있는 데다도 해봤는데 다 무름병으로 죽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여기 그 삽목할 때는, 그 우각 삽목할 때는 여기 있잖아요. 마른 흙에다 심어줘야 됩니다. 야들도 지금 마른 흙에다 심어줬어요. 그래도 물은 안 줬어요, 지금. 예, 얘들이 아직은 이제 뿌리가 났는지 안 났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얘가 한 15일 정도, 15일에서 한 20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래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얘를. 하고 뿌리가 났네요. 뿌리가 났어요, 지금. 예, 뿌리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얘가 힘이 없어요. 이렇게 힘이 없어요. 빳빳할 때까지 물을 주면 안 됩니다. 그래도 뿌리가 나왔어도 요때도 물을 주면 안 되고요. 이제 얘가 이렇게 심어놨을 때 빳빳해질 때 그때 조금 물을 줘야 됩니다. 자, 이쪽에도 아, 이쪽에도 지금, 예, 뽑혔어요. 그만 같이 뽑혔어요. 근데 얘도 뿌리가 좀 났네요, 얘가. 예. 그리고 뿌리가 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한번, 예, 뽑아 볼게요. 오, 뿌리가 났습니다. 뿌리가 나왔어요. 자, 이쪽에도 뽑아볼게요. 아이고, 새 뿌리가 두 개 나왔네. 뿌리가. 예, 요즘에는 여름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마른 흙에다만 해주면은 얘들이 엄청, 예, 삽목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도, 아이고, 뽑혔다. 이거 봐, 이거. 예, 나왔어요. 지금 뿌리가. 예, 짐작 잡아서 아마 한 20일에서 15일에서 20일은 아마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구가 나왔습니다. 뿌리가 나왔어요. 그런데 이제, 예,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은 이 떼내는 자구가 진짜 바싹 말라야 돼. 말라서 이게 흙을 보면은, 자, 이쪽에 해놓고 흙을 보면은 바싹 말랐어요. 지금도 물기가 없습니다. 지금까지도. 예, 이렇게 마른 흙에다가, 예, 그 삽목을 해줘야 얘들이 무름병 없이 뿌리가 잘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이제 잘하시는 분은 잘하는데 혹시라도 이제 처음이신 분들은 이렇게 그 우각 그 삽목할 때는 항상 떼내서 한 이틀이나 3일이나 이렇게 말려야 됩니다. 얘가 말라서 쪼글쪼글 해주면서 이렇게 끝이 상처가 다 약간 말랐다 싶으면은 마른 흙에다가 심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 줄 때는 얘가 이제 서 있을 때 빳빳해야 됩니다. 빳빳할 때 그때 좀 물을 주면, 예, 조금만 주면 되겠습니다. 얘가 이제 뿌리가 날 때는 만져보면 빳빳해져요. 다는 빳빳하지는 않지만은 그럴 때 이제 물을 조금만 줘야 됩니다. 그러면 얘들이 잘 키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예, 그 이제 휴가철인데 여러분들 편히 쉬시고 예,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까지, 예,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